아무것도 없어요, 지금.
정당 참관인이 있겠다. 정당 참관인.
없잖아요.
저기 서 있는 사람이 정당 참관일 거야.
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왜 지들이
아니에요. 참관인 지금 없는데 뭐.
저기 목걸이 했잖아요. 저기.
어디?
목걸이.
걔들 이렇게 이게 뭐 다 하나씩 걸고 다니는데.
아니, 참관인 다 나가라 그래서 다 집에 갔어요.
낚시 플라스틱 통에서 자꾸 막
없어요, 저기.
참관인이 아니고
많이도 넣네요.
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요?
정당 선거관리위원 있잖아. 정당 대표로 선거.
잠깐만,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지?
한번 가보면 알지, 뭐 하는 거야.
가볼까요, 우리?
올라가서 얘기를 해봐야 되겠는데?
어제 거길 거 아니에요. 한번 가보자고요. 가보자고. 밑에 방에 거기가 뭐 하는.
이게 여기 있었는데, 그 옆 건물에서
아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야, 봉인지를 뜯었다가
어?
봉지 뜯고 막,
깨끗이 뜯고 다시 붙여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이게 CCTV 다 보이는 거 아니까 이게 뭐.
뭐 감시 뭐 안 한다 생각.
아, 저게 말이 돼?
잠깐만, 이거 일단 올리고, SNS.